우리가 인생을 살아올 때 그 가장 가깝게 지내고 우리가 항상 보고 싶어하는 친구들이 있을 수 있습니다. 대부분 내가 참 이 친구에게만큼은 마음을 열기도 하고 항상 그립고 함께했던 그 추억이 생각나는 친구가 있을 텐데, 저에게도 참 소중한 친구가 한 명 있습니다. 누구냐면 초등학생 시절 저를 교회로 전도해 주었던 친구입니다. 어, 당시 절이, 어, 교회라는 곳보다는 절이 더 친숙했던, 부모님을 따라 절에 다녔던 저를 한순간에 교회로 인도해 준 이 친구가 저에게는 오늘날까지도 가장 소중한 친구로 여겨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 친구를 통해서 하나님은 저를 교회로 인도하셨고 예수님을 만나게 하셨고 오늘날 목사가 되기까지 인도해 주셨습니다. 그런데 가슴 아픈 건 저를 그렇게 전도해 준 그 친구가 지금은 이 교회를 안 다니고 있다는 사실이 참 가슴이 아픕니다. 그 친구를 볼 때마다 제가 좀 잔소리를 하고 그렇게 하는데, 얼마 전에도 이 사무실에 이 준비를 하고 있는데 다른 한 친구에게 영상통화가 오더라고요. 그래서 이 뭐지? 하고 받아보니까 그 친구가 상욱이 잠시 기다려봐 하면서 어디를 확 비추는데 그 저를 전도했던 그 친구의 얼굴을 확 비춰주더라고요. 근데 그 친구가 막 술에 취해가지고 담배를 피고 있더라고요. 그러더니 이렇게 정신을 못 차리다가 저를 딱 보자마자 황급히 막 담배를 숨기면서 막 당황해 하더라고요. 그것처럼 저에게는 참 소중한 친구이지만 참 가슴 아픈 친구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저는 그 친구를 위해서 날마다 참 가슴 아픈 눈물을 흘리며 기도하고 속히 주님께로 돌아오기를 원하는 그런 마음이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친구는 제 인생에서 가장 소중하다라고 말할 수 있는 친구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에 보면 이렇게 사람과 사람과의 관계 정도의 그 친구가 아니라 하나님과 인간이, 하나님과 사람이, 창조주와 피조물이 친구의 관계로 지내고 있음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그 인물이 누구입니까? 바로 모세입니다. 오늘 본문에서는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삼십삼 장 십일 절 앞에 화면을 보면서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사람이 자기의 친구와 이야기함 같이 여호와께서는 모세와 대면하여 말씀하시며. 성경에서 하나님이 이렇게까지 표현하신 것은 유일무이한 부분입니다. 친구와 이야기함 같이 얼굴을 대면하여 말씀하신다라고 경이로운 표현을 해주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 시간 본문을 통해서 어떻게 해서 모세가 이렇게 하나님과 친밀한 친구가 될 수 있었는지 함께 보면서 또한 여러분의 삶이 하나님과 둘도 없는 친구의 관계로 나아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본문에서는 하나님과 모세가 대화하는 여러 장면들이 등장하고 있습니다. 그 대화 내용 가운데 우리는 하나님께서 왜 모세를 나의 친구다라고 불러주셨는지 세 가지 이유를 볼 수가 있습니다. 첫 번째로 그 모세에게는 친구이신 하나님을 위하는 마음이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잘 되기를 바라고 하나님이 잘 되기를 바란다는 마음이 이상하지만 우리가 친구가 참 잘 되기를 바라고 친구가 나쁜 일이 아니라 좋은 일만 있었으면 좋겠고 친구가 행복했으면 좋겠고 하는 그런 친구를 위하는 마음이 모세에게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잠시 앞장인 삼십이 장으로 넘어가면 우리가 잘 알고 있는 금송아지 사건이 나타납니다. 이 모세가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고 시내산에서 사십 일 동안 하나님과 친밀한 교제를 하며 율법을 받고 있을 때 밑에서 어떤 일이 벌어집니까? 모세가 하루 이틀, 한 일주일이면 올 줄 알았는데 사십 일이 지나도 오지 않으니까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금송아지를 만들어서 그것이 자신들을 출애굽시켜준 신이다라며 숭배하고 있는 일을 벌이게 됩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들의 모습을 보시고 정말 가슴 아파하시고 절망하시고 또한 그 하나님의 분노가 끝에 치미는 그런 본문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원하시기 위해, 출애굽하시기 위해 원대한 계획을 창세 전부터 세우셨습니다. 그리고 모세라는 지도자를 세우셔서 그들을 구원하셨고, 광야 아무런 먹을 것이 없어 죽어도 손색이 없는 곳에서 만나와 메추라기로 먹이시고, 너무 덥고 추워서 얼어 죽거나 쪄 죽어도 손색이 없는 광야 가운데서도 그들을 지키시고 보호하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보여주셨습니다. 그러나 그들이 지금 어떤 일을 벌이고 있는 것입니까? 한순간에 하나님을 잊은 채 또 우상을 섬기고 있는 것입니다. 이들이 한 번 실수로 넘어진 것이 아니라 수차례, 수십 차례, 수백 차례 하나님 앞에서 이런 모습을 보이고 있었습니다. 계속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지 않고 하나님 앞에 불순종하고 하나님을 원망하는 그들의 모습을 보시면서 하나님은 그 화가 정말 끝에 도달하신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삼십이 장 십 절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런즉 내가 하는 대로 두라. 내가 그들에게 진노하여 그들을 진멸하고 너를 큰 나라가 되게 하리라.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모세야, 나 더 이상 말리지 말아라. 이제 내가 내 뜻대로 행하겠다. 나는 저들에게 나의 분노가 끝에 도달했다. 저들을 다 쓸어버리겠다. 진멸하겠다. 단 너에게 한 가지 비전을 줄게. 너는 내 친구이니까, 너는 내 사랑하는 자이니까, 나의 말에 순종하는 자이니까 너에게 큰 계획을 하나 알려줄게. 뭐냐면 너를 통해서 다시 시작할 계획을 가지고 있어. 너를 민족의 조상으로 세우고 너의 자손을 통해서 이스라엘보다 더 크고 강한 나라를 만들어 주겠다라는 정말 듣기만 해도 설레는 이런 계획을 보여주고 계십니다. 솔직한 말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는 가슴 아픈 현실이지만 모세 자신에게는 둘도 없는 좋은 기회인 것입니다. 어, 속된 말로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 모세에게 어떤 자들이었습니까?
정말 모세의 말을 듣지 않고 모세를 힘들게 하고 모세 앞에 원망하고 심지어 모세를 죽이려고 했던 모세의 인생을 정말 무너지게 만들었던 자들 아닙니까? 지금 그들을 하나님이 정당한 방법으로 하나님의 그 계획 안에서 없애주시겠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모세를 민족의 조상으로 세워 더 크고 강한 나라를 만들어 주시겠다는 이 말을 들었을 때 얼마나 설레겠습니까? 저 같으면 막 그럴 것 같습니다. 좋습니다, 하나님. 이게 무슨 죄도 아니고 악한 일도 아니고 하나님이 그렇게 하시겠다니까 하나님 그렇게 하시죠. 정말 저들 때문에 미치는 줄 알았습니다. 그렇게 하시죠. 그렇게 해주세요라고 했을 것 같은데 모세는 놀랍게도 하나님의 말씀에 수긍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반대의 의견을 피력하고 있습니다. 뭐라고 말하고 있습니까? 십이 절 말씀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어찌하여 애굽 사람들이 이르기를 여호와가 자기의 백성을 산에서 죽이고 지면에서 진멸하려는 악한 의도로 인도해 내었다고 말하게 하시려 하나이까? 주의 맹렬한 노를 그치시고 뜻을 돌이키사 주의 백성에게 이 화를 내리지 마옵소서. 아멘. 이렇게 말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막 말리고 하나님 앞에 진정하시라며 하나님 앞에 화를 가라앉히시라고 지금 하나님을 설득하고 있는 것입니다. 피조물이 창조주에게 하나님 참으세요. 분노를 그쳐주세요. 뜻을 돌이켜주세요. 화내지 말아주세요. 이 백성을 진멸시키지 마시고 용서해 주세요라고 하나님을 설득하고 있는 기이한 장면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렇게 말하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파란색으로 지금 앞에 기록되어 있는 부분입니다. 다시 한 번만 띄워주시면 파란색 부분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하나님, 하나님이 그렇게 하시면 저 애굽 사람들이 하나님을 조롱할 것입니다. 아, 저들의 신이라고 불리우는 그 여호와가 자기 백성들을 죽이려고 진멸하려고 다 쓸어버리려고 애굽에서 탈출시킨 것이구나. 저들의 신은 고작 그런 계획을 가지고 있는 신이구나라며 하나님을 조롱할 것입니다. 하나님의 크신 이름이 더럽혀질 것입니다. 하나님의 크신 영광이 가리워질 것입니다. 하나님의 이름이 욕보이게 될 것입니다라며 하나님을 말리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무슨 내용을 볼 수 있습니까? 모세의 마음에는 그 모든 중심이 전적으로 하나님을 위하는 마음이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마치 친구가 순간적으로 일어나는 분노의 감정으로 자신에게 해가 되는 일을 선택하려고 할 때 그 친구를 아끼는 마음으로 말리는 그런 친구의 모습이 나타나고 있지 않습니까? 물론 하나님이 하시는 일에는 잘못된 것은 절대 없습니다. 지금 이들은 일 계명을 어기고 이 계명을 어겼기에 하나님 앞에서 진멸되어도 아무런 잘못이 없는, 당연히 그렇게 되어야 할 일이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모세는 하나님의 영광이 가리워지는 그것을 안타까워하며 그것을 보고 싶지 않아 하며 하나님을 말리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한 모세의 설득을 듣고 하나님은 어떤 결정을 하십니까? 십사 절 함께 읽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뜻을 돌이키사 말씀하신 화를 그 백성에게 내리지 아니하시니라. 아멘. 정말 놀라운 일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창조주가, 온 세계를 주관하시는 주관자께서, 가장 완벽하신 전능자께서 자신이 세운 계획을 피조물의 요청을 따라 뜻을 돌이키는 말도 안 되는 일이 벌어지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게 어떻게 가능한 것입니까? 하나님은 모세를 단순히 피조물로, 종으로, 한 인간 따위로 여기신 것이 아니라 자신의 가장 친밀한 친구로 여기시며 대해 주셨기 때문에 이 친구의 간절한 요청에 뜻을 돌이키고 계신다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 모세와 같이 하나님의 가장 절친한 친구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럴 때 하나님이 어떤 마음을 우리에게 부어주십니까? 사람이 하나님을 위하는 마음에는 한계가 있습니다. 사람이 아무리 노력해도 사람이 하나님을 위하는 마음에는 부족함이 있고 변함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의 친구이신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을 그 위하는 마음 안에는 한계가 없으시고 부족함이 없다라는 것입니다. 그 하나님이 여러분의 친구가 되어 주신다는 것입니다. 그 하나님이 여러분을 위해서 쉬지 않고 일을 행하여 주신다는 것입니다. 그 사실을 믿음으로 붙잡고 주님의 가장 친구로 살아가시는 여러분의 삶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께서 모세를 친구라고 부르신 두 번째 이유는 무엇이냐면, 모세의 마음속에는 이 친구이신 하나님과 무엇이든 항상 함께 하기를 원하는 마음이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친구이신 이 모세의 요청을 듣고 방금 본 것과 같이 뜻을 돌이키십니다. 진멸하지 않기로 작정하셨습니다. 그 이후에 모세에게 뭐라고 하셨겠습니까? 삼십삼 장 일 절에서 삼 절 좀 길지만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너는 내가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낸 백성과 함께 주기로 한 그 땅으로 올라가라. 내가 사자를 너보다 앞서 보내어 가나안 사람과 아모리 사람과 헷 사람과 브리스 사람과 히위 사람과 여부스 사람을 쫓아내고 너희를 젖과 꿀이 흐르는 땅에 이르게 하려니와. 아멘.
하나님께서 지금 뭐라고 하시는 것입니까? 모세야, 내가 너에게 약속했던 그 땅으로 이제 출발해라. 내가 사자를, 천사를, 군대를 너보다 앞서 보내서 그 땅에 있는 모든 너희가 무서워하는 군대 다 쓸어줄게. 다 쫓아내줄게. 두려워할 이유 없어. 너희는 그냥 그대로 안전하게 걸어가기만 하면 돼. 그리고 너희가 그 젖과 꿀이 흐르는 땅, 그 비옥한 땅에서 농사 짓고 행복하게 살 수 있도록 허락해 줄게 라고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여기까지만 보면 어떻습니까? 하나님의 마음이 다 풀어지신 것 같지 않습니까? 앞장에서 정말 분노가 치미시던 하나님의 마음이 사르르 녹아서 막 웃으면서 내가 이것도 해줄까? 저것도 해줄까? 막 이렇게 대화하는 장면 같지 않습니까? 그런데 우리가 그렇게 생각한다면 오산입니다. 절대 그런 내용이 아닙니다. 정말 가슴 아픈 내용을 말씀하고 계신다라는 것입니다. 바로 이어서 하나님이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함께 읽습니다. 그러나 나는 너희와 함께 올라가지 아니하리니. 너희가 그렇게 원하던 땅, 약속의 땅, 물질, 승리, 명예, 영광 다 줄게. 원하는 대로 다 줄게. 다 가져가. 그런데 허락해 주지만 나는 너희와 그곳에 함께 가지 않을 거야. 그러나 나는 더 이상 너희와 함께 하지 않을 거야. 그러나 나는 더 이상 너희의 신이고 창조주고 너희의 하나님이 아니다라고 말씀하고 계신다라는 것입니다. 너희끼리 이제 잘 먹고 잘 살아봐 라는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 앞에 날마다 많은 기도를 하며 살아갑니다. 하나님, 우리 가정 가운데 물질이 풍요하게 해주세요. 사업과 직장이 잘 되게 해주세요. 승진하게 해주세요. 자녀가 좋은 대학 가게 해주세요. 좋은 직장 취직하게 해주세요. 수많은 기도를 이루어주세요. 너무나 필요한 기도입니다. 하나님께서도 하라고 하신 기도입니다. 잘못된 기도가 아닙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나보다 나의 중심을 더 잘 아신다는 것이 중요한 부분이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그러한 기도를 드릴 때 그것만이 우리의 전적인 중심이 되어진다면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기도를 응답하여 주시지 않을 수도 있다라는 것입니다. 무슨 말입니까? 내가 너무나도 이 사랑하는 아들, 지금 물질을 간절히 원하고 있는데 그의 기도에 응답해서 내가 물질을 허락해 주었을 때 하나님은 다 아십니다. 이 아들은 반드시 나를 떠나게 될 거야. 더 이상 나를 찾지 않을 거야. 그의 인생에 내가 필요 없게 여겨질 거야 라고 그 하나님이 아시게 된다면 그 기도에 응답하지 않을 수도 있다라는 것입니다. 내 사랑하는 딸, 그 간절한 기도에 응답해 주었을 때 더 이상 내 앞에 나와 기도하지 않고 예배하지 않고 더 이상 나를 찾지 않을 거야 라는 것이 하나님 눈에 선하게 그려진다면 그 기도를 응답하지 않을 수도 있다라는 것입니다. 우리를 너무나도 잘 아시는 하나님이시기라는, 이시기 때문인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어떠한 기도를 드릴 때 물질을 위한 기도, 명예를 위한 기도, 뭐 성공을 위한 기도, 사업을 위한, 자녀를 위한 기도 다 해야 하지만 우리가 그 기도가 우리가 원하는 시기에 우리가 원하는 방법으로 이루어지지 않는다고 해서 하나님을 불신하고 하나님을 원망해서는 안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 뜻 가운데는, 그 계획 가운데는 하나님의, 하나님의 정확한 뜻과 계획이 있음을 우리는 믿음으로 붙잡을 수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무슨 말입니까? 하나님, 어떠한 결과를, 어떠한 결과로 나를 인도하실지라도 나는 하나님을 신뢰합니다. 그 길이 나에게 가장 유익한 길일 줄 믿습니다. 하나님, 나를 가난하게도 하지 마옵시고 부하게도 하지 마옵시고 필요, 필요한 양식으로 나를 채우셔서 한순간도 주님을 떠나지 않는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라는 기도가 저와 여러분의 기도가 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은 그것을 간절히 원하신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아들이 내가 모든 것을 주었을 때 더 이상 나를 찾지 않는다며 그 부모의 마음이 얼마나 무너져 내리겠습니까? 우리의 사업이 잘 되고 물질이 풍요해져서 그 결과로 하나님을 떠나버린다면 그의 인생이 무슨 유익이겠습니까? 사랑하는 여러분, 반드시 기억해야 하는 것은 우리의 인생에서 하나님을 잃어버리면 다 잃어버리는 것이라는 것입니다. 우리의 인생에서 하나님을 놓쳐버리게 되면 전부 다 놓치는 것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물질도 중요하고 성공도 중요하고 모든 것이 다 중요하지만 그의 삶 속에서 하나님이 동행하고 계시냐 동행하지 않으시냐가 우리의 삶에서 가장 중요한 기준임을 항상 우리가 기억하며 그러한 삶을 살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본문에서 하나님은 말씀하십니다. 너희 성공하게, 성공하게 해줄게. 너희 원하는 것 다 갖게 해줄게. 떠나라. 그 길을 가라. 그러나 나는 너희와 이제 함께하지 않겠다. 그 말을 듣고 모세는 어떠한 고백을 하고 있습니까? 십오 절 말씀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모세가 여호와께 아뢰되 주께서 친히 가지 아니하시려거든 우리를 이곳에서 올려보내지 마옵소서. 아멘.
고백하는 것입니다. 하나님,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가시지 않는다면 저 안 갑니다. 한 발짝도 움직이지 않겠습니다. 우리가 그곳에 갈 이유가 없습니다. 갈 필요도 없습니다. 젖과 꿀이 흐르는 땅, 물질, 풍요함 다 필요 없습니다. 하나님이 안 계시는데 그것이 무슨 우리의 삶의 유익이겠습니까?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이 광야에서 차라리 하나님과 함께 하다가 삶을 마치겠습니다라는 고백을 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모세는 이 땅에서 사람들의 눈에 볼 때는 성공할 수 있는 그 삶을 선택하지 않고 오히려 사람들의 시선에서는 절망 같고 정말 광야 같은 삶일지라도 하나님과 함께하는 삶을 살겠다고 선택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 고백을 듣고 하나님은 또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십사 절 함께 읽습니다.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내가 친히 가리라. 내가 너를 쉬게 하리라. 아멘. 하나님은 자신의 친구이신 이 모세의 중심을 보시고 모세의 고백을 들으시고 또 한 번 자신의 뜻을 돌이키고 계십니다. 모세야, 알겠어. 내가 너와 함께 갈게. 그러니 같이 가자. 그만 너도 흥분 가라앉히고 같이 가자. 내가 한순간도 너를 떠나지 않게. 나와 동행하자 하며 모세와 함께 하시겠다고 말씀하고 계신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의 인생 가운데 어떠한 삶이 이렇게 높고 낮음이 다가올지 저는 다 알지 못하지만 여러분의 삶이 가난할 때도 부할 때도 건강할 때도 약할 때도 언제나 주님과 함께하기를 원하시는 하나님의 친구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럴 때 하나님께서는 한순간도 여러분의 곁을 떠나지 않으시며 지금 이 고백처럼 내가 너와 함께 하겠다, 겁먹지 말아라, 내가 너와 동행해 줄게 라고 말씀하시는 여러분의 삶을 지키시고 보호하시고 인도하시는 역사가 여러분의 삶 가운데 나타나게 될 줄 믿습니다. 마지막으로 하나님께서 모세를 친구라고 부르신 이유는 그 모세의 마음속에 자신의 친구이신 하나님에 대해 그냥 적당히 알아가는 것이 아니라 아주 깊이까지 알기를 원하는 마음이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십팔 절 말씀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모세가 이르되 원하건대 주의 영광을 내게 보이소서. 아멘. 두 번이나 하나님의 뜻을 돌이키게 한 요, 모세가 정말 말도 안 되는 하나님 앞에 어, 말도 안 되는 요청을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영광을 저에게 보여주세요. 하나님의 영광이라는 것은 인간이 보는 순간 죽게 됩니다. 모세가 그것을 모르지 않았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그것을 보여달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영광을 인간에게 보여준다는 것은 마치 이 비밀 같은 것이라서 어, 인간에게 보여주고 싶어도 보여줄 수 없는, 알려주고 싶어도 알려줄 수 없는 비밀과 같은 것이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친구 사이에 어떻습니까?
그냥 적당한 친구끼리는 절대 나의 비밀을 오픈하지 않습니다. 나의 가정사를 오픈하지 않고 나의 고민을 알려주지 않습니다. 그러나 가장 친밀한 친구 사이에게는 그 누구에게도 말하지 못하는 나의 고충을 말하고 비밀을 말하고 아픔을 말하는 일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지금 모세가 그러한 장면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 그 누구에게도 보여줄 수 없는 비밀과 같은 하나님의 영광 나에게는 보여주세요. 보고 싶어요. 듣고 싶어요. 하나님을 더 깊이 알고 싶어요. 지금도 하나님과 친하게 친구 사이로 지내고 있지만 정말 가까운 하나님의 모든 것을 아는 그런 친구가 되고 싶어요라는 간절한 마음을 비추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 모세의 마음을 보시고 하나님은 또 한 번 모세의 기도에 응답하고 계십니다. 이십이 절과 이십삼 절 함께 읽겠습니다. 내 영광이 지나갈 때에 내가 너를 반석 틈에 두고 내가 지나도록 내 손으로 너를 덮었다가 손을 거두리니 내가 네 등을 볼 것이요 얼굴은 보지 못하리라. 아멘. 인간이 하나님의 영광을 본다는 것은 말도 안 되는 일이지만 하나님은 그 말도 안 되는 일을 자신의 가장 친구인 모세가 요청했기에 모세가 죽지 않도록 다시 이 손으로 덮으셨다가 하나님의 얼굴은 보여주지 못하기 때문에 등을 보여주시고 계십니다. 그로 인해 다음 장을 보면 모세의 얼굴에서 막 빛이 나고 광채가 나고 모세는 영광스러운 모습으로 변하게 됩니다. 하나님의 가장 친밀한 친구였기에 모세가 경험할 수 있었던 놀라운 일을 우리는 볼 수 있게 됩니다. 말씀을 맺겠습니다. 하나님은 오늘 본문에서 모세를 자기의 친구라고 표현해주고 계십니다. 이유가 무엇입니까? 모세에게는 모든 것에 있어서 하나님을 전적으로 위하는 마음이 있었습니다. 항상 하나님과 함께 하기를 원하는 마음이 있었습니다. 하나님에 대해 아주 깊이까지 알아가기를 원하는 마음이 있었습니다. 그때 하나님께서는 모세를 소중한 친구로 대해 주셨고 세 가지 말도 안 되는 요구를 응답하여 주셨습니다. 그런데 오늘 말씀을 준비하면서 저 개인적으로 한 가지 주님이 주신 또 하나의 도전이 있었습니다. 깨달음이 있었는데 어, 지난주에 제가 딱 이 설교를 준비하고 있는데 이 카톡방이 이 초대가 되더라고요. 한 친구가 저랑 다른 친구, 자기 이렇게 세 명 이 카카오톡 단톡방을 만들어서 초대를 하고 뭐라고 하냐면, 야, 나 이번에 오 년 만에 회계사 붙었다. 진짜 죽는 줄 알았다. 드디어 붙었다라고 자신의 합격 소식을 알리면서 어, 그 다른 친구랑 한번 시간을 맞춰서 여수에 오겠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축하를 해줬습니다. 진짜 고생했다. 그 시험 진짜 어려웠을 건데 대단하다야. 축하한다라고 하는데 인상 깊었던 것이 뭐였냐면 어, 그 합격한 친구 말고 다른 친구가 그 방에 이렇게 적는 것입니다. 우와, 대박이다. 이제 나 동네방네 내 친구 회계사라고 자랑하고 다녀야지 라는 한 문장을 적는 것입니다. 근데 마침 제가 이 설교를 준비하고 있는데 그게 인상 깊게 다가왔습니다. 왜 하나님께서 이 본문을 준비하고 있는 그때에 딱 그 카카오톡 방이 열리게 하셔서 그 문장이 이 눈에, 이 마음속에 인상 깊게 다가오게 하셨을까? 저 세상의 친구도 자기의 친구가 회계사가 되었다고 동네방네 자랑하고 다니겠다라고 고백을 하는데, 과연 하나님이 나의 친구라고 고백하면서, 예수님이 나의 사모하는 친구라고 고백하면서 내 중심에는 정말 그 나의 친구 되시는 하나님을, 예수님을 자랑하는 마음이, 자랑하고 싶어하는 마음이 있었을까라는 마음이 저의 뇌리에 스치게 되었습니다. 그러면서 하나님, 어, 하나님 안에서 하나님이 다시 한번 정말 하나님이 나의 친구가, 친구가 되어 주신다는 그 사실이 얼마나 자랑스러운 일인지, 얼마나 감격스러운 일인지 깨닫게 하시는 일을 보여주고 계셨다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 예수님께서 죄인된 여러분의 친구가 되어 주셨다는 그 사실이 여러분의 삶에서 가장 놀라운 자랑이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세상 그 어떤 자랑거리보다도, 내가 이번에 이런 놀라운 일이 일어났다는 자랑거리보다도, 내 주위에 이런 사람을 알고 있다는 자랑보다도 하나님이 나의 친구가 되어 주신다는 그 사실이 얼마나 놀라운 자랑인지 우리는 다시 한번 마음에 새길 수 있어야 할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그러기 위해서는 여러분과 저의 마음의 중심이 변화될 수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무엇입니까? 모세와 같이 우리 마음의 중심에 항상 나를 위하는 마음이 아니라, 내가 나의 삶의 중심이 되어지는 것이 아니라 전적으로 하나님을 위하는 마음이 있어야 할 것이고, 어디든지 언제나 어느 때에든지 하나님과 함께 하겠다는 마음, 그곳에 하나님이 계시지 않겠, 않으면 나도 그곳에 가지 않겠다는 그 마음이 있어야 할 것이며, 하나님을 더욱 깊이 알아가고 싶어하는, 하나님을 너무나도 사모하는 그 마음이 여러분 가운데 있어야 할 것입니다. 그 마음이 여러분의 삶의 중심이 되어 하나님의 둘도 없는 가장 소중한 친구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